박진감 프리즘. 이로치 한번 볼까? 코그모만 봤거든요. 오! 이로치 기따 기따. <laughs> 이게 진짜 나오네. 잠깐, 두리안 지금 쓸 수 있나 얘? 두리안 덱이 있나? 악령 두리안 해보자. 육악령에 사실 섞을 거 많이 없어서 그냥 두리안 쓰면 될 것 같은데. 확인해보자는 거 지렸다. 오! 점지야! 이것은 점지야! 와, 이로치. 그래, 이번 시즌 졸업하기 전에 이로치 다 보긴 해야 돼. 지금 이제 두리안까지 봤으니까 스몰도 이로치만 찾으면 돼. 아, 그래 그래, 물음표 맛있다 얘들아. 좋아 좋아. 이로치 찍어주셔야지. 그래. 지금 걱정인 게 7렙 reroll 좋긴 해요. 딱 이렇게 깐부 3마리 좋긴 한데 문제가 여기서 과연 바루스가 나올 것인가? 아니야, 바루스 없이도 강한 덱을 만들면 되잖아. 쫄지마, 할 수 있어. 반드시 이 이로치 살려내. 와, 근데 두리안 쓰는 덱이 없어가지고 이거. 예? 핵두리안? 별로일 것 같은데. 저번에 핵두리안 한번 해봤는데 상대방한테 점프하고 폭발할 줄 알았는데 그거 안 하더라고. 헤비급도 없고. 예, 안 된다. 이거는 너무 낭만이야. 이거 안 돼. 극한 묻긴 했는데 그냥 쓰자. 그래, 이게 오파민이지. 이렇게나 더 짜려야지. 아따, 이로치가 살려주네. 좋아요. 사악령도 벌써 세다. 아, 악령 있네. 아, 심지어 두리안 있네? 왜 그래? 두리안 덱 자체가 없는데 왜 하필 내가 할 때 왜? 일단 이게 봐. 악령. 그렇지. 아, 제바 좋다. 아유, 너무 좋다. 아, 끈정도 좋은데? 겹쳐가지고 끈정. 아, 제바 진짜 사기인데 이거는. 참자. 이건 안 되고. <clears throat> 두리안 팔았고, 오케이. 아, 이 친구 눈치가 있구만, 그래. 나이스, 뭐야. 유독! 한 턴만 더 짤게요. 어? 왜 징크스가 나오냐.
시작해볼까?
아, 블루 좋아요?
어우, 이슬.
템 좋다. 어우, 좋다, 좋다.
어? 얘는 아니고. 찬가구 1이냐 혼돈이냐. 아, 혼부 이거 진짜 잘못 나오면 진짜 개똥망이긴 한데 진짜. 에휴, 유루바야 너 유루바야 가자! 저저저! 와, 잠깐만. 와, 뭐야 이거. 벌써 그래? 해줘. 우리한 해줘. 아! 오, 제발. 도발. 악령. 그렇지. 글베이 불에 비겼고. 일단 말자 삼성은 자연빵으로 찍힐 것 같고 두리안에 하복기 다 넣어야겠다. 할만하잖아. 이 정도는 무조건 이기지. 리안장 버텨. 아, 근데 옛날에 그 맛 없어진 게 좀 별로긴 하다. 두리안 원래 뒤로 들어가서 딱 도발 땡긴 게 맛있었는데 이제 아예 그거 없애버렸죠? 뒤로 들어가는 게. 북한 내 가장 큰 무리로 도약하긴 하네? Wow wow wow. 짬령대 유광령 가자. 와, 유광령 데미지 얼마나 세려나? 데미지 축적해 가자. 붐! 와, 세긴 한데 왜 이렇게 보는 맛이 없냐 유광령. 비상 1등 비상. 이거 곧 있으면 리신 브라움 다 찍히겠는데? 장막각은 필요 없고. 템을 어떻게 줘야 정말 아름답지? 템을 지금 뒷라인 템 끝났다 생각하고 산테한테? 아, 다리우스 템 할까? 악령 다리우스를 할까 차라리? 아씨, 피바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니, 잘못 걸리겠다. 아, 근데 악령 들어가면 피업 있으니까 오히려 좋을지도. 해줘. 땅! 그렇지. 나이스.
어이씨. 달려보자. 일단 여기까지. 1등을 지금 만나야 돼. 지금 딱 약할 때. 아, 10레벨 갔다고? 야, 얘 너무 건방진데 이거. 아, 참교감 하자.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가자, 지금이야. <gasps> 누구 빼야 되니? 아, 킬. 와우. 하나만. 끝. 아, 지금 만났네? 그래, 지금이 딱 베스트. 이성 찍기 전에. 글베 10렙 지금 보내놔야 돼. 두리안 보여줘! 이렇지 않아! 잡히지 말고 임마. 할만한데? 할만해. 진짜 할만해. 도발하고 헤카이하고 그렇지. 아, 바루스도 지금 모르겠는 게 삼성진이 더 세지 않을까? 옮겨줄까요? 어떡하죠? 근데 이성 이거 아마 못 찍는다 봐야 되거든. 와, 세다. 아, 이거 대가리 찍히면 좀 위험한데? 타! 악령으로 보내! 아이고, 별로 안 아픈데? 아, 근데 얘들 아무도 못 이긴다. 야, 큰일 났다 진짜. 이거 뭐 고삼성도 나오겠는데 얘는. 일단 코그모 이성 할만하잖아. 목숨 다 뿌려. 도발해. 탕. 도발해. 버텨. 우리가 벌써 죽지 마. 버텨. 체력 6천인데 하우. 1등 피 어떻게 됐지? 와, 야, 1대1이라고? 야, 다 죽고 1대1이야. <laughs> 진짜 실화냐. 이건 진짜 가망 없는데 진짜로. 어디서 갑자기 바루스 두 마리 떨어지면 몰라. 아, 이거 못 이긴다 이거. value가 말이 안 된다. 버텨봐. 오오오오! 아, 이거 안 되나 진짜. 와, 리신 미친놈. 좋았어요. 버텨봐. 리신 거 버텨봐. 이제 한 세 발만 버텨봐. 데카이. 아, 뒤지겠는데 벌써? 아, 많이 버텼는데 이 정도면. 아, 진짜 잘한 건데 제일 잘 싸웠는데. 사타 가자. 강력.
이거 이성바루스만 나오면 모른다. 리신을 내가 람머스로 막아야 돼. 근데 람머스 잘못 가면 브라움한테 저거 되거든. 아, 이거 바루스 안 맞나 이거? 오케이, 머리는 틀었고. 위치 잘 된 것 같은데 이번에? 근데 람머스 벌써 죽을라 하냐? 와, 아니 너무 빨리 죽었는데 이번엔? 와, 미치겠다. 68원. 아, 너 오쿠삼성 볼 거잖아. 한 턴만 져봐 임마. 아, 진이 맞았다 이거. 아, 참, 진짜 조졌다. 나이스. 방향 좋은데? 머리 돌렸고. 살아봐, 진아! 아, 너무 빨리 죽었다 진짜. 와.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여기서 reroll 해야 돼. 오쿠가 안 나오는데 버그인가? 아니, 자이라만. 와, 내가 얼마나 힘들게 버텼는데 1대1이 안 된다. 마지막으로 믿어보죠. 이로치 잘 가라. 나의 최선이다 이게. 이게 뭐 빼긴 했네. 그래, 우리도 오쿠삼성 봐야지 뭐. 아, 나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쳤지. 진짜 고급 장난감인데 나? 맛있게 놀아드리고 있는데? 아이씨, 다 돌려 그냥. <laughs> 됐다. 아니, 아예 못 쓰는 게 나왔네. 일단 지금 리치베이는 이거 스킬을 안 쓰잖아 이거. 람머스 좋은데 뭐야? 엔? 뭐 뺐냐 너도? 뭐지? 아, 얘 다 팔았네. 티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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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제발! <laughs> 야, 이건 무조건 나오겠다. 아, 지금 팔고 빨리 뭐한대 팔고 돌려. 안 나온다고? 아, 나왔네. 어? 어? 테토남 인정. 멋있는 친구구만. 제작하는 거 보니 모바일임. 그러네. 모바일로 낭만을 챙긴다? 아, 인정이다. 테토남이다 얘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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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40.